와. 된장국까지.
어이구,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노? 표정이 어떻노?
그치.
야, 이 옷 괜찮지 않나?
그 옷이 뭔데?
진짜. 아니, 이 옷 삼만 구천 밖에 안 하는데 너무 좋더라.
어, 브라운 브레스?
어, 나.
아, 재승이는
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어, 왜 당겨지노?
아, 좋다. 약간 좀 불안한데, 저기. 튕겨나와.
아, 이거 힘든데?
아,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좋다.
아유, 오늘 못 친대.
좋다. 들어가나. 오! 됐다! 와!
아, 씨, 들어가주지. 아, 저거는 지금.
니네 어떻게 얼마야?
오늘의 엠브이피 축하드립니다.
얼마?
아니, 철인 이십팔 호는 모른다고?
예, 아니 그 철인 이십팔 호. 철인? 철인 삼 종 경기 할 때 그 철인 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핸드폰 켜봐봐. 철인 이십팔 한 번만 검색해봐봐. 예.
네?
드래곤볼은 봤어?
아, 저 들어만 봤어. 그, 그 볼 일곱 개 모으면 이제 소원 들어준다고. 저 신서유기 때문에 알았단 말이에요, 그거.
와, 진짜 충격이다. 아니, 드래, 드래곤?
예? 왜?
나, 자, 자자, 가자, 드, 아, 노래가 들어봤어?
아, 그건 알죠. 찾아 드래곤볼. 그까지는 아는데.
아, 뭐야?
이제, 그냥 손오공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슬램덩크는 봤어?
그 슬램덩크 저 이번에 나온 거 봤죠? 리메이크 나온 거 그거.
아, 그냥 영화로만 본 거네?
예, 영화로만 봤죠. 저는 만화 세대가 아니어가지고.
웹툰 세대야?
예. 아, 그 옛날에 제가 이렇게 똑딱이
우리 때는 그거 있는데, 전기, 찍찍이.
저는 그,
똑딱딱이 그 인스타 짤로 봤어요.
어, 딱딱이, 어, 어, 아, 아, 니 해본 건 아니지?
예, 아니 당연히
우리는 진짜 딱딱이 많이 했었는데.
아, 진짜요?
아, 딱딱이 하면 그냥 코인 계속 올라간다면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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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오락실 아저씨가 그거 하지 말라고 고장난다고 혼내고. 아, 예, 그거 많이 봤어요, 인스타 짤로.
근데 그것도 많이, 그건 안 해봤지?
뭐 화약총이요?
화약총은 안 써봤지?
아, 하얗죠?
화약총이 나가요?
화약총 모른다, 이가.
화약
화약, 진짜 화약 있는 총이다.
예? 아니 불법이잖아요, 화약은.
<laughs> 그 알지? 동그란 그 빨간색에 화약 박혀져 있어 그거 딱 끼워갖고 하면은 <laughs> 탕탕 화약 냄새 나 총에서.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열어가지고, 열어서.
예?
진짜 총.
아 그럼 진짜 뭐가 나가요?
살면서 진짜.
피용 나가. 아 진짜요?
<laughs>
예, 나가진 않, 나가진
무슨 나 뭐가 나가는 거예요?
아, 소리가 나는데 근데 진짜 화약 화약이 화약.
않는데, 소리만 나, 소리만.
아 진짜 화약으로.
어,
그러니까 냄새 좋아가지고 이렇게 맡아보고 계속.
진짜 화약.
이렇게.
화약이요?
어.
아 대체 어떤 세대에 사신 겁니까? 아니 비석치기부터 해. 저 아니, 아니 비석치기는 저 역사책에서 봤단 말이에요.
비석치기를 왜 몰라? 아, 진짜.
조선인들의 약간 문화세.
아니, 손 끄고 비석치기 얼마나 재밌겠는데.
아니 아, 예, 역사책으로만 봤죠.
아, 그게 역사 속에서 배운 거야? 책에서 배운 거.
이제 역사책 조선인들은 그렇게 놀았다. 옛날 선조들은 이제 한강이나 뭐 그런 한국 쪽에.
형님 이제 집에 가야 되는 거야.
왜요?
시스템 약화는 뭐 되는 줄 알았어. 있는 거 같은데 세 줄짜리 차이가 나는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뭐 이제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어, 이러고 오빠도 나오잖아.
그 안에 아마 협의가 돼 있을 거야. 그 언제까지 전화 뭐 이런.
이거 뭐지?
그래? 마늘 튀김?
음, 맛있다. 이것도 먹는 건가?
음.
음.
나는 어, 어린애 같은
와, 이거 튀김 엄청 맛있다. 안 돼, 너 너무 맵단 말이야.
너한테 재밌어 보이지 않네? 그걸 보다는 너 누가 그냥
음.
귀엽지?
음, 음. 그런 거 좋다. 음.
이쪽으로 해줄까?
맛있게 먹고 갑니다. 뭐라고? 뭐죠? 음. 팝콘 이천 원, 콜라, 얼음 없는 콜라 공짜. 아, 영화를 파묘 보고 나왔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 이 국뽕 영화인가? 일본에? 집에 가서 유튜브 하이라이트를 봐야 될 것 같아.